You are still in my mind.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시장에서 워렌 버핏은 복잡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아시는 바와 같이 워렌 버핏은 대표적인 분석 투자가 중 한 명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는 투자의 개념을 양분하는 두 가지 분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가치 투자가 있습니다. 가치에 대해 투자한다는 의미로 현재 가치에서 미래 가치가 더 올라갈 것을 생각하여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으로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님이 롤모델입니다. 그리고 투자처 대부분은 앞으로 사회에서 가치가 있어질 것들에 투자를 많이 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유통, 핀테크 등등 말입니다. 두 번째는 분석 투자가 있습니다. 현 상황을 분석하여 투자한다는 의미로 현재 회사에 대해 재무제표 및 여러 측면을 살펴봤을 때 상대적으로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 투자처를 찾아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투자자는 워렌 버핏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천구 년 미국의 철도회사 비엔에스에프를 투자하여 십 년이 지난 지금 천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이뤄냈다는 것은 많은 이들이 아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문단을 보겠습니다. Buffett's investment strategy has proved simple yet effective. He looks for time-tested and trusted businesses that offer comparative advantage, then buys them and holds on for very long periods of time. You could certainly say that his optimistic views on the U S and global economy has only furthered this buy and hold philosophy. 버핏의 투자 전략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입니다. 그는 오랜 기간 동안 테스트를 거쳐 경쟁적 이점을 제공하고 신뢰받는 사업체를 찾아 그 사업체를 구입하고 아주 오랜 기간 동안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세계 경제에 대해 그의 낙관적인 견해는 이러한 사재기 철학을 심화시켰을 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In the years ahead, we hope to move much of our excess liquidity into businesses that Berkshire will permanently own. The immediate prospects for that, however, are not good. Prices are sky high for businesses possessing decent long-term prospects. 앞으로 몇 년 동안 우리는 우리의 과잉 유동성의 상당 부분을 버크셔가 영구적으로 소유하게 될 사업으로 옮기기를 희망한다. 그러나 즉각적인 전망은 좋지 않다. 괜찮은 장기 전망을 가진 기업들의 가격은 매우 높기 때문이다. 해석과 같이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주들에게 그들의 과잉 유동성, 즉 자본을 영구적으로 소유할 사업으로 옮긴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투자처를 찾기는 힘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조금씩 움직임이 포착되는 것 같습니다. Although it's abundantly clear that Buffett is concerned about valuations, he's also shifted the makeup of Berkshire Hathaway's investment portfolios to take advantage of a growing U S and global economy. In other words, despite prices being sky high for high-quality businesses, he's been steadily shifting Berkshire's exposure to cyclical businesses.
버핏이 가치에 대해 우려하는 것은 충분히 분명하지만 그는 또한 성장하는 미국과 세계 경제를 이용하기 위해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포트폴리오의 구성을 바꾸었습니다. 즉 고품질의 사업에 대해 하늘같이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그는 버크셔의 경기순환 사업에 대한 노출을 꾸준히 이전해 왔습니다. 기사를 보면 버핏은 현재 경제 상황에 대비해 주가가 과평가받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바꾸는 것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분석 투자 모델에서 가치 투자 모델로 이송 중인 것 같습니다. 몇 년 안에 올 여러 혁신들이나 미래를 위해 가치에 투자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주관 또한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중국의 제조업 생산량 감소, 중국의 금융 건전성 문제, 미국과 한국의 부동산 거품 및 금값 상승의 현상으로 볼 때 회사들의 가치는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제 주식시장이 반등해서 상당히 놀랐습니다. 제 평가는 아직까지 냉소적이고 몇 달 안에 폭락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 및 피드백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